要求无理赔偿，可能会成为处罚对象。
야, 이거 문제다. 이거 다 우리 20개 이상 다 만들어.
전 이거 추천합니다.
추천해요. 이게 이번 신제품인데 웜 톤한테 맞는.
언니 추천 아이템 있으신가요?
추천 아이템이요?
네, 쓰는 거 있어요?
이거 예쁘다.
아, 진짜?
모브로운 미지근한 모브 색깔?
아오.
이거 예뻐요.
3CE 유명하죠?
제가 진짜 추천하거든.
네. 팩.
이 당근 패드가 제일 씻고 나서 열감 낮추는데 제일 좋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자주 쓰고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 언니 세안할 때 이런 거 써?
써요.
<laughs>
솔직히 안 써도 평소에 이거 귀여워서 살 것 같아요.
편하게 쪄주셔도 될 것 같아요. 너무.
0.5 말고요?
아, 0.5.
0.5 무난하게. 좀 더 적극적으로 하셔야 돼요.
근데
맞아요. 팔 약간 더 뻗어봐요. 이거 0.5로 찍어요?
이거 그냥
아니요. 아. 너무 예쁜데? 갖고 싶다. 이것도 너무 예쁘다.
언니 픽 지갑은 뭔가요?
제 픽이요?
네, 여기서 하나를 살 수 있다면.
근데 예쁜 게 너무 많아가지고 보니까 이 실버가 예쁘죠?
아오.
이것도 예쁘고 이런 컬러 있는 것도 예쁜 것 같아요.
네, 눈에 딱 띄고 좋은 것 같은데. 오,
이런 색깔. 봄이니까 화사한 거.
맞죠?
근데 여름에 또 이렇게 큰 지갑 들고 다니기 좀 힘들거든요.
네.
주머니 없으면 힘드니까 저는 좀 작은 요 정도? 요 정도면 충분히 다 들어가지 않을까?
귀여운 것 같아요. 네.
이. <laughs> 저희 승희거든요? <laughs> 승희와 나정이거든.
승희야 나정이 등장.
마음에 드시는 거 있나요? 리?
이거 좀 예쁜 것 같아요.
아, 얘가 좀 특이하다.
좀 특이해가지고.
데님 소재로 해가지고 귀여운데?
맞아요. 이거 좀 큰 것 같긴 한데.
나는 크겠다.
<laughs> 아마 옷이 상의를 먹지 않을까.
난 원피스야. <laughs> 땅 따먹게 하실 분. <laughs>
우와.
저거 진짜 도장 이렇게 막 찍을 수 있어. 응.
오늘의 연예인.
근데 그거 귀여울 것 같은데 돋보기로 해가지고 저거 보여. 보이긴 해요. 글씨가 크게. 손이 안 예뻐지는데. 헤이, 상의.
네, 네.
프로젝트 다 했어요?
아, 아니요. 이제 하려고요.
너가 짐 다 들어.
네, 네.
<laughs> 요런 칸 스타일.
오늘도 야근이다. 그니까.